네, 본 작품은 목은 이색의 여강미회라는 작품입니다. 칠언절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천지무애 생유애, 예, 천지는 무한한데 인생은 유한하다. 끝이 있다는 얘기죠. 호연지기, 예, 호연 귀지 욕하지, 예, 호연지기 뜻 품어 어디로 돌아갈꼬. 세 번째는 여강일곡 산여화, 여강일곡 산여화. 예, 여강 한굽이에 산은 그림 같네. 마지막 연에 반사단청 반사시, 반사단청 반사시. 예, 절반은 단청 같고 또 반 절반은 시와 같다. 예, 그런 뜻이네요. 그리고 그 목은 이색은 1328년에 태어나서 1396년에 돌아갔습니다. 한산이시고 제목은 여강미회, 계유년 조춘야, 계유년에 조춘 이른봄 밤에 65 오수 퇴휴당 사. 여강이라고 하는 것은 여주 가운데 흐르는 남한강의 별칭입니다. 별칭이고 고려말 목은 이색이 읊은 시 한수입니다. 시는 칠언절구로 28자이지만은 굉장히 그 의미 있고 중간에 또 이렇게 무늬나 그림을 넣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